버디 크러쉬.
버디 크러쉬.
와!
와! 야, 이제 영상 보시면 이제 뭐 에디 브라운, 크리스 벨, 루시 드베이, 뭐 그리고 이제 뭐 마이타글로 이렇게 총 4명의 캐릭터가 이제 골프를 치는 이제 골프 게임이죠.
캐릭터가 참 좀 덕후를 노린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타겟이 명확해요.
명확하지?
명확해요. 이거는 뭐 골프 시스템이 복잡한 게 없습니다. 굉장히 쉽게 놨어요.
아,
일단 보시면 일단 저 겜동으로 해놨고요.
네.
이제 근데 이게 이렇게 나중에 보시면은 이게 엄청나게 큰 이제 일로 벌어지는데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리고요. 자,
아, 내가 보기엔 왜 골프스타 하고 있는데 왜 냈나 처음에.
그러니까 이게 골프스타랑 그러니까 버디크러쉬랑 가는 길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니, 골프스타라는 게임 이미 있잖아요.
그래서 알게 됐어, 알게 됐어.
이거는 예.
깔아보고
<laughs> 딱 보는 순간 느낌 오잖아요.
이거
아, 이거는 봐봐요.
보자마자 이 게임 다르구나.
이게 시작부터 이게 기본 복장이 교복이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갈아입혀라, 갈아입혀라, 이 친구들을 갈아입혀라, 이런 느낌이죠. 이제 조작은 이제 저 원을 이렇게 움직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 보통 이제 골프 게임은 이제 힘 게이지가 있고 힘 게이지 맞춰서 저 타이밍 이렇게 맞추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힘 게이지가 따로 없고 그냥 타이밍만 잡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네요. 힘, 파워 게이지가 이게 뒤로 가서.
굉장히 훨씬 쉽게 만들었다.
굉장히 캐주얼하게 만들었어요. 거의 실사와는 거의 약간 동떨어진 <laughs> 약간 거의 이제 캐주얼.
거리 조절 안 해도 되더라고 <laughs> 거의.
예. 근데 이제 저 그린에 올라가거나 그럴 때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조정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예.
아, 이게 이 점들이 각도, 기울어진 각도.
각도나 이제 기울어진 각도나 이런 건데, 이거는 이제 퍼팅을 할 때 그때 이제 나오는 거긴 한데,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다 퍼펙트 샷으로 맞는데, 이게 은근히 퍼펙트 샷 하기가 좀 어려워요.
아, 그래요?
그리고 어렵고, 그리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좀 빗나가면 내가 원하는 방향에서 좌우로 이렇게 흐트러지는 게 엄청나게 많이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좀 잘 맞춰야 되는.
지금 퍼팅도 조절만 방향만 맞춰서 누르면 되죠.
예, 이제 힘 조절은 길이로 조절하는 거예요.
힘 조절이 없어.
위아래 왔다
아,
길이로 위아래로 길이로 조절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아래는 힘이고
갔다 하는 거.
네.
좌우는 방향이고, 이렇게 간단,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제 게임을 만들어 놨어요.
아, 캐릭터.
자, 이제 보시면 이제 노골적으로 나오죠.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
이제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죠, 캐릭터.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라이브 매치를 좀 몇 번 진행을 해봤는데,
네네.
저쪽 취향이에요?
누님 쪽.
<laughs> 누님 쪽.
<laughs> 누님 쪽.
네, 취향을 알았어.
이제 약간 육감적인 약간 <laughs> 이제 그쪽이긴 한데, 이제 보시면은 이 아이디가 제 그 구글 아이디가 그대로 요 아이디로 나오거든요.
아, 네.
이제 저는 실제로 이 게임을 하면서 한국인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예, 이제 뭐 치킨 대장 뭐 저 친구인데, 이거는 이름이 특이한 거는 이거는 봇입니다.
네.
AI.
아, 땅.
보시면 이제 예, 막 예.
오, 잘 쳤어.
나이스 샷을 안 하면은 위치로 안 가요. <laughs> 원하는 위치로 가지 않습니다.
아, 생각보다 어렵네요.
네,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이게 게임 제목이 버디 크러쉬잖아요.
네.
그러면 둘이서 계속 싸우는 게임이어서 버디가 된 건가요?
여러 대결 모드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아니죠. 제 개인적인 생각엔 버디를 못하면 너는 크러쉬 된다.
아하!
<laughs> 너 버디를 못하면 너는 크러쉬 된다. 그래서 버디크러시.
아, 그런.
예, 좀 이따 설명을 보시면은 저 위치에 이제 저 위치 안에 공이 간다는 건데 조금 게이지가 틀어졌다 그래서 이제 많이 좀 벗어나죠.
아, 이게 범위가 엄청 넓고.
좀 옮겼어야 되지 않나?
예.
왜 그냥 쳤어?
아이, 처음이잖아요. <laughs> 나중에는 느낌 넣어요. <laughs> 보시면 이제 저 치킨 대족장 저 친구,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자기가 마지막 피팅을 할 때는 거의 마지막에 피팅할 때는 먼저 이제 상대의 피팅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아, 음,
보시면 이제 이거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빨리 움직이면 경사가 가파르다는 얘기고, 뭐 왼쪽으로 치여쳐서
음.
와, 15m짜리를.
아,
아,
보십시오.
이야.
버디 크러쉬. <laughs> 근데 이름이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아예 뭐
<laughs> 이건 좀 그래. <laughs>
이 아이디가 거침없이.
이름 좀 이쁘게 이쁘게 지어야 되겠다.
이게 아까 전에 뭐 등급이 나왔는데 이게 연습생, 뭐 루키, 그 다음에 이제 아마추어, 뭐 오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근데 보면 하나 더 했더라고요.
특이한 게 등급에 따라서 살 수 있는 아이템이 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캐시템을 제외하고는 이제 뭐 복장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제 게임 내 재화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과금 요소나 이런 건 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소녀전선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지만 이게 골프인데 은근히 저 캐릭터 보는 맛이 있는데 계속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 왜냐면은 계속 이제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캐릭터 보면 이게 꾸미는 맛이 있다니까요.
좀 이따 커스터마이징 관련해서 좀 볼 것 같긴 볼 건데.
어, 오, 아,
아,
보였습니까? 귤 껍데기 이런 것도 보십니다. 왜? 누가 자기 아이디를 귤 껍데기로 해놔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진 보여준다.
네, 내가 마지막 뭐 퍼팅을 하기 전에 이제 그 상대편 퍼팅을 먼저 보여줘요.
음, 뭐,
전체적으로 골프 게임으로서의 만족도는 얼마나 되나요?
저는 기본적으로 옛날부터 팡야를 좀 했는데 팡야는 솔직히 좀 약간 SF 게임이었고요. <laughs> 그거는 공학 계산기 들고 와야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였으니까 이제 별로 그건 너무 복합적이었다면 이거는 굉장히 단순한, 간소화시켰어요.
그렇지.
굉장히 캐주얼하게. 그래서 만약에 골프를 몰라도 그냥 할 수 있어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냥 뭐 버디 뭐 이런 것도. 그리고 이제 팡야 같은 거는 좀 스테이지가 좀 길거든요. 이거는 제 연습 모드니까 단판으로 해서 그런데 이제 뭐 세 판밖에 이제 개인 매치를 하면 총 세 판이고 한 1패 1무 그러면 그 캐릭터 이긴 거예요. 그냥 어차피 무승부가 없고
그렇죠.
음.
그냥 이제 웬만하면 다 이기는 걸로.
그러니까 이 전반적으로 골프 게임이라기보다는 뭐 캐릭터 꾸미기 게임의
예,
그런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비중이 상당히 높고
옷 갈아입히 게임에 대한 그런 거고 뭐.
외형적으로는 골프.
예, 근데 기본적으로 저 채나 뭐 뭐지 캐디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가지고, 아 이제 하이라이트 이제 나오죠, 하이라이트.
아, <laughs> 이야, 이 게임의 본질이구만.
<laughs> 이게 CBT다 보니까 좀 이 포인트를 많이 줘서 제가 좀 이렇게 쌓아놓은 상태인데,
야, 네.
네.
기본적으로 옷이 굉장히 좀 살만하게 만들었어요. 보면 캐릭터가 완전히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져요.
매력적이네.
아, 이 정도면 이걸로 RPG 만들어도 되겠네요.
이거는 그 맨날 인사하는 그 일본 지사장님의 강력한 어필이 아닐까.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내부 사정이 좀 어렵고요.
야, 이거 안 돼, 봐, 안 돼.
<laughs> 안 돼요.
<laughs> 노린 거 아니야.
<laughs> 이거 <laughs> 안대가 제일 비싸.
아니, 안 돼, 누가 봐도 지금. 아.
여기서 안대가 제일 비싸.
아,
심지어 보라색이에요. 초레어예요, 초레어. 그러니까 이게 보통 머리, 옷, 그리고 이제 뭐 가방, 액세서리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데, 이제 캐릭터가 약간 누님계, 동급생계, 그리고 약간 어린계, 그리고 이제 미소년까지.
아, 훌륭하다. 야, 진짜. 아,
그러니까 타겟을 굉장히 넓게 잡아놓고 키울 사람 키워라, 이거 키워라.
아, 훌륭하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캐릭터들이 4개를 다 지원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캐릭터를 하든 일단은 뭐 이것저것 해보고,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데? 그러면 이제 그거를 키워 육성을 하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능력치는 다 똑같아요. 아, 예, 제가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한 이제 캐릭터죠.
누님 캐릭터. 아, 캐릭터 보는 맛이 있어. 나 CBT 이후에 계속 할 것 같아. 미소녀 게임 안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 골프 크러쉬 마지막.
난 컴투스가 처음에 왜 만들었나 했는데, 아, 왜 만들었는지 알게 됐어. 한층 더 캐주얼하고 미소녀 이 시즌을 사로잡는 이런 게임을 만든다. 낚시 뭐 이런 것들 글로벌로 좀 인기 있는 이런 스포츠를 융합시켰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일단 뭐 골프스타라는 게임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게 낸 거는 일단은 이제 골프가 뭐 대중적이긴 하지만 아직 이제 저희 어린 세대한테는 좀 낯선 스포츠긴 한데, 이거는 굉장히 캐주얼하고 그리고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일본에서 나오면 좀 반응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상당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내도 국내지만 일본이나 해외, 이제 동남아 쪽, 그쪽 시장을 좀 타겟으로 한 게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좀 한마디 보태면 이 골프 게임 본연의 재미로 조금 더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약간 드네요.
그건 골프 스타일.
사실 변별력이 없어지니까 너무 쉬우면
아무튼 뭐 간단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은 것 같고, 캐릭터에 아무래도 캐릭터 게임이 가까운 모습인 것 같으니까 그쪽에서 승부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뭐 시류를 무시할 수 없었겠죠.
네.